고산서원 유교아카데미 졸업여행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장성 고산서원으로 가겠습니다. 고산서원은 노사 기정진 선생이 학문을 가르치던 곳입니다. 현재 경내에는 사당인 고산사를 비롯하여 강당 등 다양한 건물이 있습니다. 고산서원을 위쪽에서 바라본 사진입니다. 고산서원으로 들어가는 길엔 임술의 책 요약비가 있습니다. 다음은 순창으로 가보겠습니다. 순창에는 노사선생 탄생 유허비가 있습니다. 기정진 선생은 천칠백구십팔 년 유월 삼일 복흥면 조동에서 태어나 고향인 전남 장성군으로 이사하기 전까지 이곳에서 학문의 기초를 닦았습니다. 그가 태어난 곳 부근에 이천삼 년 칠월 이일 유허비와 시비가 세워졌습니다. 다음은 장성 동화면 노사선생 묘역으로 가겠습니다. 노사 기정진 선생의 묘는 장성군 동화면 남산리에 있습니다. 이곳에는 위정척사 기념탑도 함께 있습니다. 노사선생 묘역 앞에는 면암 최익현 선생이 쓴 신도비가 있습니다. 노사선생 묘역 옆에는 위정척사 기념탑이 있습니다. 이 탑은 한말 위정척사 정신을 기념하기 위하여 세운 탑입니다. 위정척사 운동은 한말 의병운동의 정신적 토대가 되어 외세를 물리치고 자주독립을 지키자는 애국운동으로 승화되었습니다. 위정척사 기념탑의 오른편에는 기우만 고광순 기삼년 의병장의 표석이 있습니다.
녹천 선생의 어록입니다. 한번 죽어 보국하고자 함은 내 마음이 정한 바이다. 성제 기삼면 이병장의 절명시입니다. 경남 신안정사로 가겠습니다. 경남 신안정사 앞에는 노사선생 문집 간행 기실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신안정사에서 노사선생 문집을 간행했는데요. 기실비는 천팔백팔십이 년 후학들에 의해 노사선생의 문집 스물한 권이 이곳 신안정사에서 간행된 사실을 기록한 비입니다. 기실비의 글씨는 노사선생 육 대 사손 유당 기호중 선생이 썼습니다. 다음은 경기도에 위치한 행주기시대 종중 앞에 세워진 노사선생 경모비로 가보겠습니다. 경모비의 글은 전 노사선생 기념사업회장 동교 민태식 박사가 짓고 노사선생의 육 대 사손 유당 기호중 선생이 썼습니다. 지금까지 유교 아카데미를 마무리하며 조선의 마지막 유학의 거장으로 칭송받는 노사 기정진 선생의 발자취를 따라 노사 선생을 기리는 글이 새겨진 곳을 중심으로 다녀왔습니다. 감사합니다.